그러니까 지훈이가 진짜 아이와 그 아내를 정말 많이 사랑하는 것 같아.
이런 좋은 거 볼 때, 또 좋은 거 먹을 때 생각이 안 날 수가 없더라고요.
어, 어.
아, sweet하다.
네.
아, 좋다.
야, 이럴 때 막걸리가 있어야 되는데.
딱 삼 분만, 오 분만 기다려주세요.
야, 야, 그럼 지훈아, 뭐 너 저 아, 아내 되는 사람 통화 한번 해봐.
음.
통화요.
영상통화. 어.
어.
그래, 은혜 씨 오랜만에 목소리 들어보자.
그래, 야, 오늘 우리 이렇게 그 막 복숭아 따고, 막, 어, 고구마 캐고, 어?
그러니까.
영상통화로, 영상통화로.
고생했다고. 그래, 어, 그래.
영상통화.
어. 어?
야, 아, 전화 왔어.
네.
행복 덩어리라고 저장을 해놨습니다.
복덩어리.
여보세요?
뭐예요, 여보 들려?
여보 잘 안 들려요. 잠시만.
응? 여보, 그, 해, 그거 영상통화 해야 돼. 방송이야. 어? 아, 그러면 영상통화 말고 그냥 음성통화를 할게.
음, 지켜줘야 됩니다, 여자는 또.
마이크로 해.
예.
그렇지, 그렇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봉, 여봉.
<laughs>
아니, 아까하고 목소리 완전 들려. 이거 뭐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아니, 맛있는 거 먹고 좋은 거 보면서 여보 생각나기를 전해봤지. 부침개 먹고 있어, 지금.
은혜 씨,
그지?
예?
제가 누굴까요?
동글동글.
아, 진짜로?
동글게 동글게. 여기 또 그리고 저 후배, 예, 후배가 있거든, 여보.
아, 아, 아. 후배.
여보가 후배가 어딨어?
이제, 아, 이제 갓 데뷔한, 갓 데뷔한 친구인데,
덩어리가. 누구신데?
연기 꿈나무야.
연기 꿈나무라고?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무 살이야.
뭐라고? 딱 들어도 서른 넘었는데 목소리가. 거짓말을 해.
연기자예요.
여기 연기자시라고?
한 사십 년 됐어요.
아, 진짜 연기한 지 사십 년 되신 분이에요.
이순재 선생님!
은혜 씨, 제 힌트를 드릴게요. 이분이 나왔던 드라마가 시청률이 육십 퍼센트가 넘게 나왔었고요.
네.
어우, 사극 쪽으로.
어, 사극 쪽인데.
허준!
어! 어?
허준!
어!
안녕하세요.
전광렬 선생님?
어! 이야.
아, 진짜로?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전광렬입니다.
거짓말인 것 같은데 저 진짜 팬이에요.
아, 예.
근데 진짜 팬이에요, 진짜. 와이프 진짜 팬이에요.
어.
하도 아내 자랑을 해가지고.
아, 진짜요? 그럴 리가 없는데.
<laughs> 아니, 있는 그대로 장점과
아닌 것 같네요.
아.
단점.
장점은 일단 잘생겼죠.
응. 그러면 단점은?
애가 기본적으로 정말 속이 좁고요.
어.
잘 삐지고.
돈을 너무 아끼기도 하는 것 같고요.
아, 돈을 너무 아끼기도 하고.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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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자, 안 들리네요.
근데 그건 장점이야.
자, 여보세요?
장점인 거예요, 그건.
음.
건강 조심하시고요.
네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제가 식사 한번 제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우리 지훈이 힐링 많이 시켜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어. Thank you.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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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송을 하시네.
아.
예.
여보, 집에 가서 봐. 어. <laughs> 사랑해.
아이.